안녕하세요, 치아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저번 편에 이어 달토끼 키우기를 게임을 할 겁니다. 일단은 개인 녹화 안 할 때 게임을 좀 진행을 많이 했어요. 크크. 322만 전투력을 찍었고 랭킹도 761등을 찍었죠.
빛의 힘으로. 어딜 가도 너무 어두워.
일단 오늘은 저기 보석 10,000개 있죠? 그거로 레전드 무기를 뽑아볼 거예요. 과연 나올지. 또 이 스테이지 보스까지 깨는 게 이 영상의 목표입니다.
빛의 힘으로. 얼어붙어라. 어둠 따위 안 무서워.
보석 10,000개 모으기 힘들었어요. 그 무과금으로도 모으긴 하는데 크크 시간이 자 그러면 뽑기 하러 가볼까요?
정화해주겠어.
먹기 전에 확률 보고 가죠. 진짜 레전드 나올 확률 너무 적어요. 유유.
쾅쾅 폭발! 찌릿찌릿할 거야. 함께 밤을 무찌르러 가자.
응, 첫 번째 뽑은 망이네요. 어? 당근에서 빛나네요.
찌릿찌릿할 거야.
과연 뭐가 들었을지. 에픽 무기 일단 득득 투력도 엄청 오르네요. 두 번째 뽑기는 이득 잘 봤네요.
머리 좀 식히라고.
빛나지 않는 당근은 망한 거다.
많이 뜨거울 거야.
망망!
어딜 가도 너무 어두워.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나도 레전드 무기 짠하고 먹고 싶단 말이야. 유유. 벌써 마지막이네. 레전드 제발 레전드. 그 전에 뽑기 전에 상점에 루비 광고 좀 보고 갈게요.
찌릿찌릿할 거야.
해. 루비 300개 달달하네.
이건 그냥 절구가 아니야. 엄청 강력한 무기라고.
마지막까지 빛나는 당근을 보지 못했다.
정화해주겠어. 빨리 강해지고 싶어. 도와줄 거지?
퀘스트 보상으로 스킬 2개 바로 다음 별 단계로 올려야지.
쾅쾅 폭발! 정화해주겠어. 어둠 따위 안 무서워.
그럼 한번 보스 잡으러 가볼까요? 와, 대박 보스 보상 군침 도네.
빛의 힘으로. 어둠 따위 안 무서워.
이번 보스는 셀 것 같으니 한 명 한 명한테 센 스킬들을 찾아봐야겠네요. 응? 다크스피어 스킬 괜찮네요.
찌릿찌릿할 거야.
한 명한테 데미지도 세니.
어둠 따위 안 무서워.
찌릿찌릿할 거야. 밤과도 친구가 될 수 있을까?
장비들 쌓여있으니 합성 좀 해줍시다. 에픽 중급 새로 나왔으니 한번 착용해보죠.
나는 달을 지키는 수호자야.
전투력이 얼마나 오를지.
찌릿찌릿할 거야. 물의 힘으로
와, 40만 전투력 넘게 올라갔네요.
너의 힘을 당해봐. 빨리 강해지고 싶어. 도와줄 거지? 달빛의 힘을 보여주지. 이건 그냥 절구가 아니야.
오, 스테이지 보스 예쁘네요.
어머, 너 날 닮았네. 따라한 거니? 아니거든. 네가 따라한 거잖아. 활활 타올라라! 달빛의 힘을 보여주지.
확실히 이 스테이지 보스보다 별로 데미지가 안 들어가네요.
내가 싸우는 거 봤어? 까강! 멋있지?
제호 엄청 세네 움직이면서 해야겠네. 보스 잡으면서 생각하는 건데 은비 언제 수급할지 고민이네요.
찌릿찌릿할 거야. 물의 힘으로
요즘 날씨도 엄청 더워요.
달빛의 힘을 보여주지.
편집하면서 목말라서 편의점 가려고 나갔는데 햇빛이 쨍쨍하니 온 다들 더위 조심들 하세요.
어둠 따위 안 무서워. 달빛의 힘을 보여주지. 아직 할 일이 남았는데.
컨트롤 미스 나서 못 깼네요. 다시 도전해보죠.
나는
잡는데 시간 걸리니 배속으로.
어머, 너 너의 힘을 당.
두고 보자.
어? 무기 뽑기 쿠폰 30개랑 무기 4개 좋다.
빛을 되찾았어. 어둠 따위 안 무서워.
어? 월드보스 열렸네요. 새로운 콘텐츠 열려서 좋다. 오, 엄청 크네. 뭔가 생긴 것도 마음에 드네요.
정화해주겠어. 너의 힘을 당해봐.
어, 잠시만요. 선생님 유도형 공격 해바지.
빨리 강해지고 싶어. 도와줄 거지?
뭐지? 보스가 임팩트 같은 게 생겼네요. 각성한 건가? 잠시만 장판들 겁나 아프네.
아직 이건 그냥 절구가 아니야. 엄청 강력한 무기라고. 금단의 힘이지만 함께 밤을 무찌르러 가자.
일단 다시 도전.
이건 그냥 절구가 아니야. 엄청 강력한 무기라고. 함께 밤을 무찌르러 가자. 어둠으로 돌아가 버려.
응? 뭐 살까?
불의 힘으로. 어둠 따위 안 무서워.
교환하기 전 내 월부나 한 번 더 잡아보죠. 크크. 피해가면서 도전해보죠.
너의 힘을 당해봐. 빨리 강해지고 싶어. 아직 할 일이 남았는데.
아, 움직여야 하는데 안 움직였네. 내 체력 호가였네. 크크.
정화해주겠어. 어딜 가도 너무 어두워. <laughs> 달빛을 되찾아야 해.
할 거 없으니 스킬 뽑기권 하나만 교환하죠.
어둠 따위 안 무서워.
아, 상점 보느라 피 못 챙겨서 죽었네. 내 버프들.
달빛의 힘을 보여주지.
일단 제 수준에 맞는 스테이지로 가보죠.
어둠의 힘으로. 나는 달을 지키는 수호자야.
아이스 스피어 각성해야지.
어둠의 힘으로. 빨리 강해지고 싶어.
스킬들도 다시 못 잡는 용으로 바꿔주고.
도와줄 거지? 빨리 강해지고 싶어. 도와줄 거지?
오, 익스플로전 스킬론이네요.
물의 힘으로. 찌릿찌릿할 거야. 어둠 따위 안 무서워.
변환이나 한번 해볼까요?
쾅쾅 폭발!
좋은 옵션 뜰 수도 있으니.
이건 그냥 절구가 아니야. 엄청 강력한 무기라고. 많이 뜨거울 거야. 달이 왜 소중하냐고? 내가 달토끼라는 걸 잊은 거야.
딱히 좋은 옵션은 없네요. 지금껏 써야죠 일단.
찌릿찌릿할 거야. 얼어붙어라. 정화해주겠어. 내가 싸우는 거 봤어? 쿠강! 멋있지?
마지막까지 망 흑대운.
달빛의 힘을 보여주지. 함께 밤을 무찌르러 가자.
과연 스킬뽑 좋은 거 나와라.
어딜 가도 너무 어두워.
첫 번째는 망했고 두 번째로 에픽 스킬은 그래도 뽑았으니 괜찮네요. 무기 쿠폰으로 무기 한번 가져가자.
빛의 힘으로.
헐대박 에픽 최상급이랑 중급이랑 두 개 떴네요.
꽝꽝 못 움직이겠지? 나는 달을 지키는 수호자야.
꽝꽝 못 움직이겠지?
일단 모든 스킬들 각성해주죠.
어둠 따위 안 무서워.
헐, 다크 스피어 옵션에 레전드 있네요. 이건 이득이다.
머리 좀 식히라고. 빨리 강해지고 싶어. 도와줄 거지?
일단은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정화해주겠어.